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금호석유를 한번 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호석유는 석유화학 업체죠. 석유화학 업체인데 뭐 지금 엄청나게 수익성이 좋아진 상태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피크아웃에 대한 우려가 좀 제기되면서 주가가 조금 쉬고 있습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십육 일에 삼성증권과 케이비증권에서 금호석유에 대한 보고서를 어, 냈는데, 삼성증권은 목표 주가를 하향했고요. 케이비증권은 목표 주가를 상향했습니다. 어떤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적부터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실적에 대한 음, 의견인데요. 어, 일단 뭐 이 분기 실적부터 봐야 되겠죠. 삼성증권에서는 금호석유의 이 분기 매출이 이조 육백팔십억 원, 영업이익은 육천구백억 원을 예상했습니다. 지금 컨센서스가 어, 매출 이조 육백십팔억 원, 영업이익이 칠천이백육십육억 원입니다. 어, 영업이익 측면에서 봤을 때는 삼성증권이 예상하고 있는 게, 어, 증권사 추정치 평균보다는 낮은 상태이고요. 그래도 한, 한 오 퍼센트 정도 낮, 낮은 수치니까 뭐 아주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따라서 삼성증권에서도 조, 그 표현을 컨센서스에 부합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뭐 매출도 뭐 큰 차이 없죠. 매출은 거의 뭐 이조 육백억 원대니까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일단 영업이익만 보면 컨센서스보다 낮지만 전분기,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보다는 십 퍼센트 넘게 증가한 수치가 되고요. 어, 뭐 합성 고무나 합성수지, 페놀 사업부 전체적으로 이익 개선이 계속 이어질 전망이다 라고 삼성증권에서 보고 있고요. 음, KB증권 같은 경우는 이 분기 매출이 이조 구백팔십칠억 원, 영업이익은 칠천오백구억 원을 예상했습니다. 어, 컨센서스 대비해서 매출도 그리고 영업이익도 소폭 더 많은, 음, 증가할, 컨센서스보다 더 높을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역시 뭐 주요 제품들의 가격 상승이 그대로 실적에 반영이 됐을 것이다라는 그런 전제 조건이 있고요. 어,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뭐 일단 실적과 관련해서 크게, 어, 뭐 어닝 쇼크나 어닝 서프라이즈가 있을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더 확장해서 이제 올해 그 실적 전망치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올해로 보면은 오히려 거꾸로 삼성증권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증권은 어, 매출 팔조 천삼백이십억 원을 기록할 것이다. 영업이익은 이조 삼천칠백육십억 원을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추정하고 있고요. 케이비증권은 매출 칠조 구천삼백구십억 원, 영업이익 이조 삼천오백팔십억 원을 기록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연간으로 봤을 때는 삼성증권이 금호석유에 대해서 조금 더 실적 전망치가, 어, 조금 더 높다, 눈높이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컨센서스는 지금 삼성증권, 케이비증권보다 더 낮습니다. 매출 칠조 팔천억, 팔억 원, 영업이익이 이조 사천칠백오십삼억 원. 아, 영업이익 측면에서는 컨센서스가, 어, 눈높이가 더 높군요. 어, 뭐 역시 큰 차이 안 나는 상태에서, 어, 컨센서스, 어, 주변에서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음, 구체적으로, 어, 그러면 삼 분기에 좀 변화된 부분이 있는지, 하반기에 좀 변화되는 부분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한데요. 일단은, 어, 가장 그 삼성증권이나 케이비증권이나 공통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 음, 우려하고 있는 부분은 역시 그 주요 제품 중에 하나인 엔비라텍스의 스프레드가, 어, 약할 것이다. 이런 부분입니다. 의료용 장갑을 만드는 이제 원재료가 되는데, 의료용 장갑이 지금 수요가 많이 늘어난 상황이고 또 그 수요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서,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칠월 들어서 엔비라텍스의 스프레드가 약세로 전환했다고 삼성증권에서는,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러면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조금 더, 아, 이제 실적 피크아웃에 대한 우려가 이제 현실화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어, 이제 신호가 포착이 된 거죠. 그 전까지는, 아, 이거 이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꺾일 때가 된 거 아니야, 된 거 아니야, 이런 이제 이런, 어, 그동안에는 우려만 있었다면 이제는 실제로 칠월 달에 그 스프레드가, 어, 둔화된 것을 목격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아, 이게 진짜 이제 시작됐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투자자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투자 심리, 수급에 상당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다만 이게 칠월 들어서 이제 막 약세를 한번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일시적으로 잠깐 약세로 전환했다가 다시 또 강세가 될지, 이것은, 어, 향후 움직임은 또 계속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어, 뭐 케이비증권도 일단 엔비라텍스 가격의 이런 추이, 변화, 그리고, 어, 그동안 원재료 가격이 계속 또 올라왔다는 점, 이런 점들을 감안했을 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삼 분기 영업이익은 이 분기보다는 안 좋겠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케이비증권조차. 어, 케이비증권에서는 심지어 이 분기 대비했을 때 삼 분기의 영업이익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현재 상황만 놓고 봤을 때 추정치가 그런 거죠. 뭐, 어, 또 팔월과 구월에 엔비라텍스 가격이나 다른 또 주요 제품들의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이 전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만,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그럴 것, 그럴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익의 방향성, 실적의 방향성을 보면은, 아, 그동안 이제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런 모멘텀이 좀 둔화된 것은, 어, 사실이다라고 엔비, 케이비증권도 인정을 하고 있는데, 또 이제 합성 고무가 수익성이 개선되면서 또 증설 계획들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합성 고무의 증설이 확대되면서 어, 결국에는 이 증설이 이제 실제 물량으로 이어질 경우에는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격 하락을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수요와 별개로 이제 공급 측면에서만 봤을 때도 그렇다는 것이고, 수요가 또 조금 둔화되거나 하게 되면 이게 가격에 또 빠르게 반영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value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보면, 일단 삼성증권은 어, 올해와 내년까지는 금호석유의 알오이가 자기자본 이익률이 그래도 높게 유지될 것이다. 어, 높은 알오이가 지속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최근에 이런 스프레드 약세 전환은 좀 아쉬운 부분이다. 그래서 이것을 감안해서 어, 좀 그 multiple, target multiple을 좀 낮췄고 목표 주가를 하향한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그런데 KB증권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우리가 이익의 방향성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어, 절대적인 수치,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전보다 좋아졌나 나빠졌느냐, 혹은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냐, 아니면 이제는 더 좋아지지 못하고 나빠질 것이냐, 이런 것만 보다 보니까 지금 상황이 또 우울해, 우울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절대적인 이익 규모를 보면 어, 지금 상황은 제대로 된 valuation 평가가 된 것이 아니다. 아직 제대로 된 valuation을 받고 있지 못하다는 그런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내년에 예상 영업이익이 어, 올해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이비증권도. 그렇지만 그렇더라도 올해보다 내년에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지라도 그 기준으로 봤을 때, 내년에 줄어든 영업이익 기준으로 봤을 때도 현재 주가가 어, 피이알 칠 점 팔 배 수준밖에 안 된다. 피비알로는 일 점 칠육 배 수준밖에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조금, 음, 저평가다. 지나친 저평가다. 거기, 그리고 추가로 든, 어, 근거가 뭐냐면 배당입니다. 배당 수익률이, 어, 케이비증권은 이제 예상 배당 수익률을 오 점 오 퍼센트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점 오 퍼센트의 배당이라고 하면 엄청난 숫자죠, 사실. 어, 이게 고배당주도 뭐 한 사 퍼센트만 돼도 고배당주로 평가가 되는데, 그죠? 특히나 이런 제조업, 석유화학, 전통적인 석유화학 그, 어, 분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배당을 준다는 것은, 음, 상당한 그런 메리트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배당 수익률만 봤을 때도, 어, 이것은 지나친 저평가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삼성증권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올해 이익이 상당히 늘었기 때문에 배당이, 어, 주당 만 삼천 원에 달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삼성증권에서는. 어, 이렇게 되면 배당 수익률로 봤을 때 보통주로 치면은 한 육 퍼센트 정도, 우선주로 치면 십일 퍼센트 정도의 배당 수익률이 예상된다 라면서, 어, 이 자체가, 이 수치 자체가 주가의 하방을 지지할 것으로 예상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삼성증권에서는, 케이비증권에서는 이런 배당 수익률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주가가 훨씬 더 올라가야 된다, 지금은 너무 낮다, 이런, 음, 뉘앙스로 얘기를 한 것이고요. 삼성증권에서는 그래도 배당 수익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서 더 낮아지기는 어렵다. 하, 낮아지려고 하면 그것을 계속 떠받칠 것이다. 누군가가 들어와서 어, 그런 뉘앙스로 하방을 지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금호석유 일단은 분명한 것은 올해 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상당히 늘어나는 것은 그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일단 작년에 영업이익이 칠천사백억 원 수준이었는데 올해는 이조 사천억 원 수준이니까 뭐 역대 뭐 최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엄청난 수치입니다. 그동안에도 뭐 작년에 칠천사백억도 상당히 선방한 그런 수치인데 올해는 이조 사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수치를 지금 예상하게 하니까요. 어, 투자자 입장에서 어, 여러 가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성향에 따라서 좀 판단이 달라질 것 같아요. 배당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 배당주 투자를 어느 정도 가져가는 분들이라면 금호석유에 대해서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보실 필요도 있을 것 같고, 다만 나는 좀 더 성장하는 기업, 어, 계속해서 꾸준히 매년 이익이나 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는 기업, 그리고 조금 어, 신경제, 어, 새로운 그런 사업, 산업들, 어, 앞으로 더 뭔가 발전 가능성이 높은, 성장 가능성이 높은 그런 산업을 선호하는 분들이라면 전통적인 이런 석유화학 산업에 속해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조금 쉽게 손이 안 가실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잘 감안하셔서 선택하시고 결정하시면 어, 또 투자에 좋은 음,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뉴스, 금호석유에 대한 삼성증권과 케이비증권의 리포트 내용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